신한국 연방공화국의 구천리 영토 지도상 전술심리학 백이십 평화를 위하여 신한국 연방공화국 대통령 이우성 배상. 동북아시아 대만전쟁을 없애기 위하여 강원도 철원군 강산리 백팔십 번지 중심지에서 출발하는 구, 구천리 금수강산인데 나는 별이 일곱 개 칠성장군이다. 나의 명령을 받들라. 비리한 놈들은 물러서라. 내가 분명히 말하건대 내가 십 년간 애국가를 육백오십 곡을 작사했다. 그래서 나는 국왕의 봉급을 받아야 합니다. 라고 여러분에게 외친다. 삼천리 강산도 무시하는 무식한 자들이 나를 무시하다니 한심해요. 현직 대통령은 현명한 사람이 되어라. 중국은 한시바삐 점령료를 지불하라. 자유중국은 전쟁을 없애기 위하여 나는 이렇게 외칩니다. 신한국 연방공화국에 속하는 대한민국 지방, 일본 지방, 중국 지방, 북한 지방, 대만 지방으로 국호를 강등해서 각 지방에서에는 육해 공군들로 평화유지군을 조직해서 삼백육십오 일 중공군의 군사력 발동에 대응해야 합니다. 차후로는 신한국 연방공화국 영토는 한반도 중심에서 직경 구천리로서 평화구역을 확정한다. 또한 한반도 중심지에서 반경 사천오백 리 내부로는 군사통제구역으로서 유엔군 이외에는 통, 통치불능으로 평화구역을 확정한다. 모두 상선들이 활주하고 비행기가 활강하는 중심에서 직경 삼천육백 킬로미터는 나의 영토이다. 반경 사천오백 리 내부로는 자유무역을 나는 허용한다. 한편 유엔의 승낙을 받는다. 위의 그림 내부로는 절대로 이 지역 내부로 군사활동을 배제한다.